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네, 오늘은 8월 마지막 날이네요. 내일은 이제 9월 1일이고요. 제가 9월 1일, 2일 이렇게 사과나무 방제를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탄저병 같은 경우는 이제 9월 늦어도 한 9월 한 15일 정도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안심을 해도 되고요. 갈반병 같은 경우는 계속 예의주시해서 철저한 방제를 하셔야 돼요. 올해는 탄저병하고 갈반병 때문에 정말 우리 사과농사 짓는 분들이 힘든 한 해를 이제 보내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전박, 갈반병 조금씩은 다 와가지고 계속 이제 아직까지는 잘 잡고 있는데, 한밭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어려운 점이 있어요. 탄저, 홍로 빼고 저는 부사 같은 경우는 탄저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쩌다가 하나씩 하나씩 따주는 그 정도라서 다행으로 생각하는데, 올해는 이제 갈반이 더 이제 심한 것 같아요. 갈반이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갈반은 9월 달도 계속 잘 예찰해 가지고 잘 이제 방제를 해야 돼요. 이게 갈반이라는 거는 특효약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 방제약도 써보고 저 방제약도 써보고 그런 식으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내년부터는 저도 성목 같은 경우는 너무 9년차가 되다 보니까 수관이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측지수를 한 나무에 몇 개씩 빼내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제일 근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햇빛이 수관 하부까지 잘 투과가 됐을 때 갈반이나 탄저나 이런 게 안 생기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근본적으로 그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예, 올해 이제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내고 계신 낙담하신 분들도 있고 이런데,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사과밭은 3년차 부사, 미얀마 부사 사과밭입니다. 식재거리는 3.8m, 1.5m로 식재한 3년차 미얀마 부사밭이에요. 이 밭 같은 경우는 저쪽에 산 밑에가 한 달 반 전에 갈반이 살짝 왔었어요. 그늘진데 수세가 세고. 근데 초기라 가지고 그때는 방제를 하니까 바로 잡혀 가지고 이 밭은 이제 가끔 탄저 한두 개 이제 나오는 정도 그렇고요. 이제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유목이 사과도 품질이 좋고 사과도 크고 관리하기가 좋아요. 이게 성목이 이제 힘든 거죠. 홍로도 그렇고 부사도 그렇고 성목이 되다 보면은 수관이 복잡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병도 많이 오고 사과 각 크기도 크지가 않고 그런 애로운 점이 있어요. 그래서 사과는 확실히 유목들이 사과가 품질이 좋아요.
예, 그렇게 이제 잘 끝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부사 같은 경우도 이제 한참 이제 지금 9월 달 이제 약간 시원해졌잖아요. 밤에는. 그러면은 2차 비대기에 접어들었어요, 지금. 그래서 영양 공급도 오늘 이제 제가 농약 방제하면서 이제 또 비대에 이제 효과가 있고 착색의 효과 있고 이런 거를 이제 첨가해서 방제를 할 겁니다. 그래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제할 약은 모두싹을 올해는 이번 방제에는 모두싹을 이제 할 거예요. 이거는 유기농 자재예요. 유기농 자재인데 항이 20%가 들어가 있어요. 항이 좋다는 거 아시잖아요. 색깔 좋게 하고 고유의 맛을 좋게 하고 그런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비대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고요. 그러니까 항이라는 거는 항상 좋으니까 제가, 그러고 여기 보면 균 예방하는 그런 효과도 많이 있어요. 이게 유명하잖아요, 모두싹이. 그래서 이번 파트에는 모두싹을 이제 넣어서 칠 거고요. 이제 요거 애니탄은 이제 탄저병, 견무늬 썩은병, 갈반병, 이제 4, 1이죠. 요거는 약간 치료 약간 효과도 이제 있는 그런 약이에요. 그래서 요 애니탄 요거를 이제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살충제는 다이몬 파스트네요. 이게 3A 플러스 2, 1호 이렇게. 요게 이제 노린재하고 이제 순나방 이제 약이에요. 이제 9월 되면은 노린재가 극성을 부려요. 콩에도 노린재가 많고 이 사과에도 이제 노린재가 엄청 달려들어요. 그래서 사과에 흠집을 내 가지고 상품성을 없게 만드는 그런 거기 때문에 노린재 방제 잘 하셔야 돼요. 노린재 순나방약도 뭐 당연히 잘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농약 이제 세 가지를 할 거고, 여기다가 이제 인산칼슘을 첨가를 할 거예요. 물로 된 인산칼슘. 인산칼슘을 500리터, 500cc, 500리터, 아니 500cc, 500cc 정도를 500리터에 이제 SS기 한 차에 500cc 정도를 할 거예요. 타서. 그러니까 인산이 이제 에너지잖아요. 힘을 좋게 하고 사과 비대에도 효과가 있고, 또 칼슘이 이제 단단하게 하고 이제 품질을 향상시킨다고 보면 돼요. 인산칼슘이 이거를 이제 착색에도 도움이 되고. 그런데 이제 수세가 너무 약한 나무들 있잖아요. 그런 나무들, 뭐 갈반이 걸렸다든지 그런 나무들은 이제 추천을 하지 않아요. 인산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수세가 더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갈반이 걸린 나무들은 잎이 낙엽이 돼 가지고 잎수가 부족하잖아요. 거기다가 인산을 치면은 안 좋은 결과가 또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세가 조금 센다든지 아니면 정상적으로 착과된 나무, 그래 인산칼슘을 제가 약 칠 때마다 앞으로 한 3번 정도를 칠 거예요. 당도도 높이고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색깔 잘 나게 하고 당도를 높이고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산칼슘을 오늘 이 방제하는 데다가 넣어서 제가 이제 할 거예요. 물로 된 그런 인산칼슘을 이제 칠 거예요. 아까 제가 이 밭에서 하나 탄저 걸린 걸 하나를 발견을 했는데, 요게 좀 늦게 발견했어요. 제가 숨어 있어서 요게 나무 주간 쪽에 붙어 있어 가지고 늦게 발견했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말라 있잖아요. 이게 물이 막 질컹질컹 안 하고 이렇게 말라 있잖아요. 이러면 어느 정도 치료가 방제약이 효과를 발휘한 거예요. 요런 탄저는 그렇게 확산이 잘 안 돼요, 비가 와도. 그런데 제일 위험한 게 점점점점 막 찍혀 가지고 이 온 전체가 점점점 찍힌 그런 탄저 있죠. 그런 게 비가 오면은 확산이 잘 돼요. 그런 과일이 상단에 하나라도 있으면은 빗물을 통해서 밑에 사과까지 다 전염이 돼요, 이게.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약이 잘 덮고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방제가 그래도 잘 이루어졌다. 근데 막 점점점 온 전체가 다 있는 그런 사과가 발견이 되면은 그거는 방제가 어느 정도 실패한 거예요. 탄저 약이 전 파트에 쳤던 게 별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쪽 줄은 착과도 잘 되고 여기는 100점이에요. 여기는 이 정도 3년차에 착과가 되면. 그런데 오른쪽은 좀 수세가 세요. 착과량이 적다 보니까 수세가 센 거예요. 그래도 뭐 한 30개는 달렸는데 나무가 보면 수세가 세죠. 그러면 이런 거는 이제 겨울에 무시비 할 거예요. 이쪽에 우측에 있는 나무들은. 그리고 이런 지금 착과가 잘 된 이런 사과들은 거름을 많이 해야 되겠죠. 겨울에 이런 거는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제일 강조하는 게 수세에 맞게 관리를 해야 돼요. 비료도 그렇고 거름도 그렇고 전정도 그렇고요. 이런 거를 그래서 수세에 맞는 그런 이제 관리를 해야 돼요. 수세가 좀 센 나무들은 무시비 미량원소 정도만 주고 1년 내내 아무것도 안 줘요. 저는 수세가 세면은 그래도 수세가 한번 센 나무들은 계속 세기 때문에 계속 이제 웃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시비가 원칙이에요. 절대 저런 나무는 주면 안 돼요. 제가 요 사이에 10그루 시나노 골드를 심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심었는데, 이게 기분이 좋네. 이게 시나노 골드가 유목이라서 그런가 상당히 크네요. 이게 가가 요거 두 개는 너무 엄청 커요. 벌써 제 주먹하고 비교했을 때 유목이라서 그렇겠죠. 많이 착과를 안 시키고. 근데 때깔도 좋고, 올해 처음으로 시나노 골드 맛을 볼 것 같아요. 요 옆에 있는 부사하고, 부사도 지금 큰 편에 속하는데 월등히 여기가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과밭도 보여줄 겸 이제 내일 9월 1일, 2일 방제할 거 이제 이틀에 나눠서 이제 방제를 하려고요. 우리 애청자님들도 예찰 자주 도셔가지고 탄저 걸린 거는 빨리 수거를 하고, 갈반 걸린 거 이런 거 예방 차원에서도 해야 되고, 9월 달만 잘 넘기면은 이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